네, 다섯 번째 방 다큐멘터리 잘 보고 왔습니다. 네, 가족 간의 어떤 분란, 네, 그리고 어, 싸움, 뭐 이런 충돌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잘 담아낸 그런 다큐멘터리였습니다. 어, 흥미로운 소재 그리고 어떤 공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 뭐 모든 가정이 행복만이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네. 어, 행복이 있으면 또 싸움이 있고 싸움이 있으면 또 충돌이 있고, 네, 그런 부분들을 어, 좀 면밀하게 좀 잘 담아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 간의 그런 어떤 충돌 부분, 네, 그런 그런 부분들을 예, 이렇게 어, 좀 시간의 어떤 부분들을 잘 연결해서 네, 그런 아, 소재였습니다. 그래서 뭐 다섯 개의 방이란 자기만의 공간, 네, 자기만의 시간, 자기만의 어떤 마음을 네, 다, 담아내는 그런 다큐멘터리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중간 이상 네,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그런 다큐멘터리였고요. 어, 좀 가족 간의 어떤 충돌에 네, 고민이 있는 네, 분들이라면 좀 더 이제 마음에 와닿으면서 네, 재미있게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뭐 오티티나 뭐 이런 네, 인터넷 네, 어, 출시가 지금 되었다면 네, 한 번쯤 네, 볼만한 그런 다섯 번째 방이었습니다.